네, 서른, 아, 사십 번째 시간 천사장 루스벨의 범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장 루스벨의 범죄. 네, 오늘부터 우리는 십이 과에 들어갑니다. 십이 과가 이제 우리가 배우는 이 믿음반 과정의 마지막 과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저희가 일정이 있는데요. 이번 주 안에 십이 과가 마칩니다. 그러나 십이 과가 마친 다음에 이제 도표가 이 책 안에 이렇게 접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도표에 대한 설명을 제가 또 몇 번을 나눠서 도표를 설명을 드리고, 또 저희가 어, 이 내용 중에 좀 핵심적인 내용만 또 몇 번 또 나눠서 어, 말씀을 함께 나누고 다음 주까지 해서 다음 주 금요일까지 모든 일정을 저희가 마치게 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잘 계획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시작하는 이 십이 과의 내용은 창세기 그리고 특별히 에스겔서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어, 이 루스벨에 대한 여러 이야기, 천사장이었던 루스벨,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천사장이었던 루스벨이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마귀, 사탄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이 십이 과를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과 천사장 루스벨, 하나님의 으뜸가는 피조물이다. 천사들이 하는 일, 천사장 루스벨의 정신과 반역의 동기는 무엇인가? 사탄이 지구에 들어온 경로, 인류 역사에서 계속 속여온 사탄의 전술, 인류 역사 끝에서 맹활동하는 사탄의 최대의 위장 전술, 그 위장 전술에 대한 하나님의 대비책, 나도 모르게 나에게 끼쳐지는 사단의 강, 강력한 영향력을 분별하자. 네, 이런 여러 내용으로 이 십이 과를 우리가 함께 배우게 되겠습니다. 자, 이 성경의 요약이라는 이 말은 우리가 배운 제목으로는 말씀의 총체적 이해라는 말로 우리가 또 배우기도 했는데요. 우리가 이 바이블 스쿨 시작하는 그 시작쯤에 이 성경의 전체적인 숲을 이해한다라는 생각으로 이 전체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다 기억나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 장, 그렇죠? 창세기 일 장 이 장이 예, 창조의 이야기입니다. 창조의 이야기. 창세기 일 장 이 장이 창조의 이야기고, 창, 이 창세기 일 장, 이 장은 성경 맨 첫 번째의 두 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성경의 맨 마지막 두 장은 뭔, 뭔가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요것은 재창조입니다. 재창조. 자, 창조 때도 죄가 없습니다. 죄가 등장하질 않아요, 인간에게. 또 재창조 때도 인간에게 있었던 죄가 다 소멸되기 때문에 이때도 역시 죄가 인간에게 머물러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창조와 재창조, 성경의 맨 앞에 두 장, 성경의 맨 뒤에 두 장이다. 그 다음에 맨 앞에 세 번째 장, 창세기 삼 장에는 인간에게 사탄이 개입이 되고 죄가 등장합니다. 죄가 시작이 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성경 맨 마지막 세 번째 장에 사탄이 이번에는 소멸이 되죠. 사탄이 소멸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창세기 사 장부터 요한계시록 십구 장까지가 요렇게 가운데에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 있나? 인류 역사 속에서의 사탄의 맹활동입니다. 왜요? 이때 이미 사탄이 개입이 돼서 인간에게 죄 짓도록 만들었고, 그 이후로 예, 하와를 시작으로 아담에게로, 그 다음에 가인에게로, 이렇게 가인의 후손들에게로 네, 사단이 아주 맹활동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에 맞서서 사탄이 이렇게 맹활동하면 할수록 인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많은 죄의 결과를 겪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의 구원의 사역과 대속의 십자가 및 성령의 애절한 부르심이다. 이, 이 영적인 전쟁이 인간을 사이에 두고 일어나고 있는 거죠. 사탄이 맹활동하며 인간을 넘어뜨리는 이 기간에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인간을 위한 대속을 마치시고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이 이미 준비된 구원을 얻도록 성령이 간절하게 순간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며 예수님을 맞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이 과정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고 죽고 나고 죽고가 반복이 되는데 그 중에 나도 태어나 살고 있다. 그리고 나의 선택이 이때에 이루어진다. 네, 이것이 이제 성경의 요약이 되겠습니다.
파워포인트가
성경에 뭐 여러 사람 이야기가 나오지만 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과 저도 이 이야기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성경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이제 오늘 이 천사 또 천사장 루스벨 사단의 이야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천사의 존재와 그들의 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사의 존재와 그들의 하는 일. 자, 그들이 어떤 일을 하나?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하나님께서 천사들도 창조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보이는 것들과 그랬어요. 보이는 것들과 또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과 그랬습니다. 세상에 보이는 것이 많죠. 우리 눈앞에 보이는 하늘, 구름, 또 나무, 꽃, 이 모든 것들이 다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기 보이나요? 공기? 공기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전혀 다른 곳에서 살고 있는 전혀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일이죠. 그런데 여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중에 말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중에 천사들도 포함됨을 이해할 수 있다. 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가운데 천사도 포함되어 있다고요. 자, 이 천사들이 도대체 무엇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하며 이, 이 존재하게 되겠습니까? 여기 보면, 자, 여기 계속해서 이 천사들의, 천사의 존재와 그들의 하는 일이 있는데 욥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 질렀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네가 어디 있었냐? 우리는 없었죠. 하나님 창조하실 때. 그런데 그때에, 그렇죠? 하나님이 창조하실 그때에 누가 노래했다고요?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 질렀다. 이미 이 땅에 존재, 먼저 존재했던 천사들과 또 이 세상에 먼저 존재했던 모든 다른 곳에서 거주하고 있는 생명체들이 다 이 지구를 창조하는 것을 축하했다 그랬습니다. 새벽별들은 곧 천사들이라고 그랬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곧 우주 거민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담을 창조했을 때 축하했다. 자, 여기 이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미 욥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늘에 큰 이제 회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생명체들이 살고 있는 곳에 대표자들이 참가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누구도 왔어요? 사탄도 왔어요. 거기에서 이제 이 지구에 있는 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 욥이 왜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잘해주시니까 충성하죠. 잘해주시는 걸 다 걷어보세요. 아마 충성 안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욥기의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회의가, 회의에 참석한 그 모든 그 참석자들이 누구예요? 각 곳에, 지구뿐만 아니라 온 우주 각 곳에 하나님의 창조를 받은 그 우주 거민들의 대표자들이 왔다. 근데 사단은 왜 왔어요? 이 지구의 대표자로 참석했죠. 원래는 누가 가야 되는데? 아담이 가야 되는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이 지구의 모든 통치권이 누구에게 넘어갔어요? 사탄에게 넘어갔어요. 그래서 사탄이 이 회의에 참여하게 됐고, 여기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다 라는 말은 온 우주에 존재하고 있는 우주 거민들의 장자, 대표자들의 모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창조를 받은 천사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천사들이 어떤 일을 할까요? 천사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천사들과 능력들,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천사들은 일반 시민과는 달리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에 따라 모든 일들을 돕는 일을 합니다. 여기 이제 히브리 일 장 십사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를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래요. 그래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사들이 일한다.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일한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이 목적을 위하여 돕는 자로서 천사들이 일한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 나를 위하여 봉사하는 이 천사가 하나님을 뵈옵는다. 야곱이 베델에서 잠을 자며 꿈을 꾸었습니다. 하늘과 땅으로 이어진 사닥다리에 누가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천사들이 왜 오르락 내리락 했을까요? 물론 상징적인 모습이죠. 꿈의 내용이. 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하늘과 이 땅을. 네, 구원받을 대상자들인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고 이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 말씀도 드리고, 이 또 우리가 이미 배운 말씀처럼 이 천사들이 모두의 기록을 기록한다. 모든 삶의 일들을 천사들이 기록한다. 그것이 죄책에도 있고 기념책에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고 이 모든 일들 천사가 하는 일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천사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 어떻게 이 구원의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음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몇 가지로 어, 구분을 했는데요. 천사들은 지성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지시에 의하여 인간의 구원을 위해 봉사하며 하나님을 섬긴다. 지성적인 존재예요. 로보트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필요할 때 인간을 위험에서 보호해 주기도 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기별을 전달해 주기도 합니다. 증인의 일도 하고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돕고 수행원의 일도 했고 심판하는 일도 돕습니다. 우리가 이미 다 배웠죠. 하늘 보좌 앞에 책들이 펴져 있고 천사들이 그 모든 일들을 수행했다. 자, 이, 이런 일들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천사를 만드셨는데 그 중에 하나 천사장 루스벨의 이름이 있습니다. 루스벨. 천사장이라는 것은 이 모든 천사 가운데 가장 높은 지위에 있던 천사를 이야기합니다. 이름이 루스벨인데요. 이 루스벨이 지어진 원래의 이야기가 에스겔 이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에는 그렇게 아름다웠던 천사장 루스벨이 어떻게 우리가 알고 있는 마귀 사탄이 되었나를 보여주고 있어요. 상징적으로 그 의미를 우리가 살펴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에는 두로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로 왕. 두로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건 두로 왕은 상징적으로 이 두로 왕을 부른 것이지 이 두로 왕은 사실은 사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자, 이 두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지었다 그랬어요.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었다. 이 두로 왕을 지금 사단을 상징하고 있다 그랬죠. 처음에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어떻게 됐다고요? 완전한 도장이었다. 자, 도장은 이제 인을 말하는데 완전히 정말 부족함이 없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충족했고요. 온전히 아름다웠다. 그 어떤 존재보다도 아름답게 창조되었습니다. 그 어떤 존재보다도 지혜롭게 창조되었습니다. 정말 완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떤 직책이 주어졌어요? 직분이 주어졌어요? 자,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임이여. 그룹은 천사를 설명하는 또 다른 이야기죠. 내가 너를 세우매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자, 이게 다 지금 이제 상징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일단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다. 이 루스벨이 천사장이 아름답게 창조됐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산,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에서 일을 했다 그랬습니다. 왕래하였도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 그룹 천사가 하나님의 보좌 사이에, 보좌 앞에서 일을 했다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보면서요. 어디를 생각하냐면 지성소 안에 법궤 위를 살펴봅니다. 법궤 위. 자, 이 법궤 위를 뭐라 그랬죠, 우리가? 네. 시은좌라 그랬어요. 여기를 시은좌. 지금 이 법궤서부터 이 위에 있는 천사까지가 한 덩어리예요. 이 법궤 뚜껑 위를 시은좌라고 했는데 이 뚜껑이 이 뚜껑이 뚜껑 위에다 천사를 올려놓은 것이 아니고 처음 만들 때부터 이 뚜껑과 천사를 한 덩어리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천사가 지금 뭡니까? 그룹이에요. 그룹. 그룹 천사라고 하는데, 자, 이 두 그룹 천사가 지성소의 시은좌, 이 법궤 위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 이 가운데는 말이죠, 불꽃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여기에 계신다라는 임재의 상징으로 불꽃이 있었어요. 자, 그럼 잘 살펴보세요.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천사장 루스벨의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성산에 불꽃들 사이에서 왕래했다. 누가요? 그룹이. 그러므로 이 천사장이 루스벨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보좌 앞에서 활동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된 천사장 루스벨이 어떻게 반역을 하게 됐나? 여기 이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아, 처음엔 정말 완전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그 완전한 가운데에서 불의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여기에 완전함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사람도 그렇고 천사도 그렇고 아까 우리가 살펴봤지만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지성적인 존재로 만드셨어요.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었어요. 자, 인격이라는 것이 뭔가요? 그 사람에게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슬퍼하고 기뻐하고 이 모든 것이 인격체로서 누리는 모든 것들인데 그 모든 일들이 천사에게도 똑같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 천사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한다. 아까 나를 위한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 가고 오고 내게 오고 이런 일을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천사가 내 옆에서 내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부끄러운 일을 하고 죄를 지으려고 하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천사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와 같은 지성적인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어진 이 천사도 뭐로, 무엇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마음속에 무엇을 가질 수 있도록? 자유의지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인간처럼. 그런데 자유의지를 가진 이 천사 루스벨이 완전하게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이 자유의지의 영향력에 있어서 완전하게 그가 행사할 수 있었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불의가 드러났다라는 말을 계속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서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야, 아까 이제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두로 왕에 대한 이야기로 이야기했죠. 두로라는 곳은 이제 항구 도시인데 지중해에 인접한 이스라엘 북쪽에 인접한 이제 항구 도시입니다. 그래서 무역을 많이 했어요. 그 도시가 경제적으로 아주 부유했어요. 그런데 여기 사단을 상징하면서 두로 왕에게 네 무역이 많음으로 범죄했다. 자, 이것은 이제 루스벨이 자신의 활동이 많아짐으로, 그렇죠? 본래 받은 사명이 뭐예요? 빛의 천사로서 구원을 위하여 섬기는 그런 일을 했다고 했죠. 그 일들이 많아요. 그 일들을 잘 하는 가운데서 그가 어떻게 됐다고요? 범죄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쫓아냈다. 멸하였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이 루스벨 천사장은 부족함이 없었고 지혜가 충만했고 모든 천사들 가운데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반역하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가 교만함으로 범죄했다 그랬습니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너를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자, 여기 보면 루스벨이 마음이 교만했다고 했습니다. 천사장 가운데 가장, 아, 천사들 가운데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다 그랬죠. 그가 자신의 아름다움과 자신의 위치에 만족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피조물이고 하나님 예수님은 창조주인데 그가 피조물이면서 창조주와 같은 자리에 있기를 원했어요. 그것이 바로 이사야 십사 장에 있는 말씀으로 설명됩니다. 내 아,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자, 여기 땅에 던져라는 말이 나오죠. 그 말씀 그대로 이사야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자, 지극히 높은 자가 누군가요? 하나님이죠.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자신이, 피조물인 자신이 같은 자리에 있기를 원했다고요. 교만했습니다. 교만한 그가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이 땅에 던져졌다. 이 교만하고 높고자 하는 마음이 바로 그를 범죄하게 만들었다. 반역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결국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어 쫓겼다라는 말이 바로 루스벨과 그 악한 천사들이 이 땅으로 내어 쫓겼다, 지구로 내어 쫓겼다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곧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네, 예수님께서도 마태, 아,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랬어요. 하늘에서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되었던 천사장 루스벨이 하늘에서 교만했고 하나님께 범죄했고 반역해서 이 땅으로 내어 쫓겼고 결국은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게 만들었습니다. 똑같아요. 사탄의 정신이라는 것이 똑같아요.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 않았습니까? 루스벨 천사장이. 이게 사단의 정신인데 하와에게도 똑같이 이야기했죠. 네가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 누구같이 된다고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 피조물인 존재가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이게 사단의 정신입니다. 이 땅의 모든 인간들에게 사단의 정신을 마치 주사 놓듯이 사단이 지금 주사 놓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사는 것처럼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처럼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데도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고 사는 삶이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사는 삶이 된다는 것이죠. 이제 이 세상은, 이 지구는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온 우주에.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이 지구에 이렇게 사단이 활동하는 것은 이 온 우주에 사단이 이렇게 활동하는 것은 지구밖에 없습니다.
죄가 있는 것도 지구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죄값을 치른 것도 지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온 우주가 이 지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처럼 온 인류를 위해서 희생을 했는데 이 온 인류들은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하고 살고 있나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침내 심판이 끝나고 이 세상이 재창조될 때 죄가 어떻게 끝나고 사단은 어떻게 소멸되며 하나님이 어떻게 이 모든 것을 마치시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이 모든 일들이 이 땅에 지금 진행되고 있고 내 안에 진행되고 있음을 생각하며 그리스도를 선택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성경과 또 여러 말씀을 통해서 아름답게 창조되었던 천사장 루스벨이 교만했고 반역했으며 이 땅에 내어 쫓겨 사단과 마귀되어 인류를 유혹하고 범죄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되었음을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음을 우리는 또한 생각합니다. 주를 향한 마음이 변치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봉주, 윤재현, 박태화, 국중각, 박영환. 하나님의 귀한 종들 기억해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을 향한 열심이 하늘에 닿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주와 함께 동행하게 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